미국 메릴랜드대와 일리노이대 등 연구진은 사하라 사막에 설치하는 최대 규모 풍력발전소와 태양광발전소 효과를 분석한 결과 이들 태양광 풍력 설비가 사하라 사막 강수량을 늘리고 식물 생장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사막 중 하나인 사하라 사막과 사헬지대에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와 풍력 단지가 들어서면 주변 기후 환경에 어떤 변화를 초래하는지 시뮬레이션을 했는데요. 사하라 사막과 사헬 지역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덮는 수준으로 태양광과 풍력 설비를 구축한다면 사하라 사막의 경우 일평균 강수량이 영 점 이사 밀리미터에서 영 점 오구 밀리미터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나고 사헬 지역의 경우에는 이 점 이삼 밀리미터에서 삼 점 오칠 밀리미터로 강수량이 늘어납니다. 가뭄이 계속되고 있는 이 지역의 강우량이 상승하면서 급격한 사막화를 막고 사막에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풍력 발전의 경우 대형 프로펠러가 돌면서 상공의 따뜻한 공기를 아래로 내려오면서 밤 시간대 최저온도가 올라갑니다. 지표면 온도가 올라가면서 지표면 주변에서 더 많은 수증기가 증발되어 강수량이 늘고 식물 생장까지 돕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 태양광 패널은 태양빛을 흡수해서 뜨거워지고 뜨거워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 비가 되어 떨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강수량 증가는 농업뿐만 아니라 초목에도 도움이 되는데 사막에서 가축 사육도 가능해집니다. 이게 가능해진다면 아프리카가 세계 청정에너지의 가장 중요한 강국이 될 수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과 사헬 지역은 지구에서 가장 넓은 사막 중 하나로 태양광 발전과 풍력 단지를 건설하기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고 전기 수요가 많은 유럽, 중동과 인접해 있는 만큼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곳으로 꼽히는 사헬 지역에 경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현재 사헬 지역은 급격한 사막화로 인해 경작 가능 지역이 줄고 극심한 가뭄이 번번이 발생해 주민들이 기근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화석연료 의존도를 낮추고 재생에너지를 늘려 마른 사하라 사막에 단비가 내리길 바라며 이상 똑똑한 계란씨였습니다.